다른 현대 역본 영어 버전의 성경 구절을 가보시면 to whom이라고 표현하지 않았어요. 대부분이 to him이라고 표현했어요. 아, 그러면 이게 틀렸냐? 틀리진 않았어요. 그런데 왜 킹제임스 성경에서는 to whom이라는 이 전치사 다음에 관계대명사를 썼는지에 대해서 지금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자, 이 문장에서 to whom은 앞에 앞문장의 선행사라고 할까요? 영문법적 표현으로 앞문장의 선행사 되시는 그 him, 하나님을 가리키는 관계대명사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관계대명사를 쓸 때는 반드시 이 앞부분에 이 관계대명사를 받아줄 수 있는 선행사가 있어야 되거든요. 그게 누구겠어요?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하나님을 가리키는 관계대명사를 쓰면서 모든 것의 출처이자 목적이 되시는 그분이라는 맥락에서 바로 그분께, 바로 그분께 영광이 영원토록 있기를 내가 원한다라는 이런 의미로 지금 표현을 쓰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럼 아까 말씀드린 대로 현대 역본에서는 to him이라는 표현을 썼다고 말씀드렸어요. 어, 그러면 to him을 쓰면 뭐가 잘못된 것이냐? 잘못됐다기보다는 to him be glory 이렇게 쓴다고 해봅시다. 그러면은 이것은 독립적인 문장이 돼버려요. 그래서 앞문장과의 이 앞문장이 여기잖아요. 이 앞문장과의 연관성이 좀 떨어지게 됩니다. 왜? 독립된 문장이 돼버리니까. To him be glory 이런 식으로 쓰, 문장을 썼을 때는요. 그렇기 때문에 to whom 이 전치사 다음에 관계대명사를 쓰게 되면 앞에 있었던 for of him and through him and to him are all things라는 이 문장과의 연관성을 같이 강조하면서 전체 문장이 흐름이 부드럽게 이어지죠. 이게 관계대명사의 역할이거든요. 그러니까 to him을 쓰면 되게 직선적이고 간결해요. 그런데 to whom이라는 전치사 다음에 관계대명사 쓰게 되면 문장이 더 격식 있고 숭고하게 만들어지고 또 경배의 어조를 강화시켜줘요. 그러니까 예배 자리에서 우리가 성경을 낭독할 때 To him be glory forever 이렇게 쓰는 경우랑 영문법적인 사고가 있는 분들이 이 문장을 읽을 때, 이 성경 구절을 읽을 때 For of him and through him and to him are all things to whom 이라고 to whom 이라고 불렀을 때 잠시 멈출 수 있어요. 아, 그렇지. 이 모든 것의 기원이 되시고 그것을 존재하게 하시고 모든 이 사물의 목적이 되시는 그분, 그 하나님, 그 하나님께 영광이 영원토록 있기를 원합니다라는 이런 감격스러운 그런 느낌이 to whom이라는 표현에서 우리는 느낄 수 있다는 겁니다.